해피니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불러볼까요? 조이 씨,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멋지다.
네, 그럼 우리 앉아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솔로 가수로 데뷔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동안 제가 이제 OST나 여러 무대로 솔로곡을 들려드린 적이 있어서 좀, 그렇게 떨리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게 막상 앨범을 공개하는 날이 되니까 엄청 이게 설레고 이제 잠도 못 자고 떨리고 약간 솔로 데뷔하는 게 좀 실감이 잘 안 나요.
네. 저를 비롯해서 오늘 조이의 솔로 앨범을 기다린 분들께 선물 같은 앨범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오후 6시에 공개되는데요. 스페셜 앨범 안녕, 어떤 앨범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앨범은 저의 첫 솔로 앨범이자 리메이크 앨범인데요. 1990년대랑 2000년대에 발표된 명곡들을 이제 저의 감성으로 리메이크한 총 6곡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정말 좋아하고 많이 따라 불렀던 곡들이어서 리메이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 정말 영광이었고, 그리고 리메이크를 허락해주신 선배님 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타이틀곡 안녕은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타이틀곡 안녕은 박혜경 선배님의 곡을 리메이크했고요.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되게 밝고 신나는 노래이지만 괜시리 눈물이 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되게 멜로디도 밝고 가사도 희망적인 가사이지만 마음의 위로가 되어서 그래서 제 마음을 울렸던 곡이거든요.
네.
또 안녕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으로 혼자 내는 앨범으로서 안녕이라고 인사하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안녕.
리메이크 앨범을 준비하면서 곡 선정에도 고민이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요. 곡을 선정한 기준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제가 부르고 싶은 곡들과 이제 A&R 팀 언니들이 추려준 리스트를 같이 합해서 이제 회의를 해서 이제 리스트를 이렇게 추리게 되었는데, 다행히도 제가 부르고 싶었던 곡들을 선배님들께서 다 허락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순조롭게 이렇게 트랙을 짜는 데는 되게 순조로운 작업이 되었습니다.
1990년에서 2000년대라는 시기를 선정한 배경과 직접 경험해본 그 시절 감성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1990년대에서 2000년대라는 시기를 선정한 이유는 이제 리메이크라고 하면 보통 더 예전 노래를 생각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수만 선생님께서 엄마랑 아이가 같이 이제 공감을 하고 들을 수 있는 노래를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2000년대 노래가 딱 그 지점에 있는 노래더라고요. 그래서 2000년대 노래들을 주로 선정을 하게 됐고요. 저는 이제 레트로 감성을 정말 좋아해요. 뭔가 순수하고 담백하고 이런 것들을 저도 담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번 앨범 활동을 통해서 얻고 싶은 성과나 목표가 있다면 무엇인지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은 첫 솔로 앨범을 리메이크 앨범으로 낸다는 것 자체가 되게 드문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음의 부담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번 앨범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제 안에 이런 중심을 두고 시작을 했거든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지. 그래서 즉 개인적으로는 제 이름, 제 예명이 조이잖아요. 저는 그 예명 조이에 맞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연예인으로든 그냥 원래 저의 박수영이라는 사람으로든. 그래서 그 예명 조이에 <laughs> 맞게 뭔가 기쁨을 주는 존재가 되고 싶어서 이제 그거를 시작으로 이 앨범도 되게 밝고 희망차고 모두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담으려고 노력했고요. 근데 이제 준비를 하면서 제가 그 에너지를 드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다른 많은 스태프분들과 막 같이 작업을 하면서 더 저는 오히려 힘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팬분들께도 응원을 받으면서 또 오히려 제가 힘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미 이것만으로도 저는 이 서로 간의 이런 감정의 소통이 됐다 생각해서 너무 뿌듯하고 이루고 싶은 성과보다는 뭔가 제가 이런 전하고픈 이런 기쁨을 주는 뭔가 밝은 그런 에너지를 되도록 많은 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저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같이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